밴드가 안 열렸대, 밴드. 회계감사 전화 왔어. 밴드 열으셨어요? 밴드 안 열었어. 알았어. 지금 안 열린다고.
네, 반갑습니다, 동지들. 네, 많이 달려왔습니다. 오늘 코디코닥 오전에 교섭 있었던 건 알고 계시죠? 네, 그래서 교섭 마치고 바로 교섭위원들은 교섭복을 하기 위해서 사무실을 복귀하고요. 저는 여기 우리 조합원 동지들 만나러 달려왔습니다. 인원이 구미총국이 생각보다 꽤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어제 대호도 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우리 5,000대호를 다 끌어모으진 못했지 않습니까? 네, 우리가 일당백해서 5,000 조합원의 목소리로 오늘 시원하게 넷마블 한번 흔들고 코웨이 저 회사놈들에게 우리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큰 목소리와 함성으로 보여줄 수 있으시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코웨이 공동투쟁본부 릴레이 상경 집회를 동지들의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민중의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몸이 불편하지 않은 동지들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발판이 날아갈 수 있습니다. 발로 싹 밟으시면서 지려 밟으시면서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민주노조의 이름을 달고 우리의 노동권리 쟁취를 위해서 힘차게 싸울 수 있는 건 먼저 희생해서 산하에 가신 노동열사들과 선배 열사님들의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가신
사랑도 명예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진지는 반대로 이게 발만 남고 새 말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고 산천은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리 산자여 따르라.
네, 마치 짠 듯이 노래가 끊겼습니다. 네, 모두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시키지 않아도 나오는 아이고 소리. 우리가 이렇게 오늘 선전전도 많이 진행해보고 구미 앞에서 투쟁하다가 본사대호에 합류해서 투쟁해보니까 감회가 새롭고 아, 쉽지 않은 투쟁이구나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렇게 23일 날 우리 중앙지도부는 조합원들에게 끝까지 투쟁하고 승리하겠노라라는 결의를 담아서 머리카락을 바쳤습니다. 그리고 공동투쟁대호의 세계지부장님들 끝까지 함께하겠다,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이 투쟁 승리하겠다 라며 선봉에서 투쟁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대회사를 CL지부 수당으로서 앞서서 투쟁하고 계신 서대성 지부장님 모시고 대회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힘차게 인사드리겠습니다.